어제 이제 우리 뚱뚱이, 우리 지금 여기서 기지개 피는 뚱뚱이 레오 병원을 다녀왔습니다. 어디 아픈 데가 있었진 않았고요. 정기검진을 이제 다녀왔어요. 저희 야옹이가 아시다시피 귀가 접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순종은 아니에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데 엄마의 마음으로 <laughs> 좀 걱정이 돼가지고 자주 데려가고 있어요, 병원에. 그래서 검진을 하는데 이제 내가 선생님이 혹시 어디 아프거나 이런 데가 있냐라고 해가지고 내가 쌤한테 그랬어. 아니요, 딱히 아픈 데가 있진 않은데 저희 애가 점프를 잘 안 한다고. 근데 인터넷에서 보다 보니까 저희 애처럼 귀 접히는 아이들이 관절에 문제가 있거나 해가지고 잘 못 뛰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고. 그래서 사진을 찍어보고 싶다고 엑스레이를 얘기를 해드렸죠. 그러니까 쌤이 아, 그래요? 그러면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오달달달 또 호달달달 오달달달 떨고 있는 얘를 이제 데다가 찍고 사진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강아지를 키우신 분이 있었다 했잖아요. 어머님이랑 딸 아가랑. 근데 그 애기가 이렇게 막 오더니 이렇게 슬쩍 보는 거야, 아내를. <laughs> 그러더니 우와! 대빵 커! 대빵 커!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안녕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우리 집 강아지는 2살 됐는데 왜 우리 집 강아지보다 커? 괴물이다 괴물! 이러는 거야. 우리 애한테 괴물이래. 그러더니 걔가 그러는 거야. 헉, 대빵 크다. 엄마, 엄마 저 고양이 케로베로스, 케로베로스 막 이러는데 어머니 <laughs> 아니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속상해. 나도 뭐라고 한마디 해주고 싶은 거야. 아니 우리 애가 커봤자 얼마나 크다고. 아니 걔인데 코카스파니엘이었는데 걔가 크면 훨씬 크지 이러고 걔를 슬쩍 봤어. 근데 우리 애가 커. <laughs> 우리 애가 크긴 커. 2살인데 왜 코카스파니엘 되게 큰 종 아닌가? 우리 애가 커. 그래서 이씨 아무 말도 못하게. 그래서 어쨌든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선생님이 사진을 이렇게 가져오시는 거예요. 근데 나는 너무 긴장이 됐어. 왜냐면 귀가 접힌 고양이들은 연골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진짜 많대요. 그래서 너무 떨려가지고 내가 막 긴장을 하고 있었다. 근데 선생님이 딱 이렇게 사진을 딱 보여주시더니 그러시는 거야. 자, 여기 보면 이렇게 관절에 지금 이렇게 하얗게 금이 가 있죠? 이러시는 거야, 처음에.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서 설마 우리 애한테 뭐가 문제가 있나? 이랬어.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래. 이게 성장판입니다. <laughs> 성장판이 활짝 열려있죠? 지금 마디마디마다 다 성장판이 이게 열려있죠? 그래서 아직 한창 클 나이니까 잘 먹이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안 뛰는 거는 그냥 몸이 무거워서 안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주 깨끗해요. 그래가지고 다행히 뒷다리랑 꼬리랑 이런 곳에 문제 없대요. 깨끗하게, 예, 그런 문제 전혀 없고 아직 아가예요. 예. 아직 이제 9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더 큰데요.
그래서 내가 혹시 저희 애가 비만인가요? 그랬더니 4kg대까지는 괜찮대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되게 놀란 게 뭐냐면 거기에 이렇게 고양이뼈 모양이 있어. 모형. 그래서 모형을 보면서 아, 고양이뼈가 되게 조그맣구나 이랬는데 우리 애 사진을 봤는데 진짜 너무 너무 커. 엄청 커. 굵고 커. 뼈가 엄청 커. 살이 찐 게 아니래요. 이게 그냥 체중이고 5kg가 넘으면 조금 살이 찐 거라고 하더라고. 근데 브리티시 종이 되게 크대요. 근데 얘네 아빠가 정말 커서 내가 개인 줄 알았다 했잖아. 내가 본 고양이 중에 제일 컸거든, 얘네 아빠가. 근데 얘네 엄마도 커. 그래서 많이 클 거라고 했는데 3마리 있었다 했잖아요. 근데 나머지 2마리는 엄마를 닮았는데 얘만 아빠를 닮았어. 그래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이제 엄마한테 그래서 말씀드렸죠. 엄마, 우리 애 보고 누가 괴물이래 그랬더니 아니, 누가 우리 애 보고 괴물이래, 이렇게 이쁜 괴물이 어딨어? 그래가지고 그니까 그랬더니 뭐 어디 이상은 없대? 그래. 이상은 없는데 더 클 거래 그랬더니 뭐? 더 커? 여기서? <laughs> 그래서 그거 어떻게 데리고 다녀? <laughs> 그래서 병원에 가면 맨날 듣는 소리가 진짜 크다, 엄청 크다라고 되게 많이 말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거기가 고양이 강아지들이 많이 오는데 진짜 나도 어디서 꿀리지 않아요. 덩치로는 웬만한 고양이 2마리 들어가는 이동장에 혼자 들어갈 것 같은. 그래서 이동장 새로 사주려고요. <laughs> 안 들어가 이제. 터질라해 이동장이.